단합이 돼야 되는데 이 진짜 이 민주당은 거의 이제 뭐 정권도 잡았겠다, 또 모든 거 다 됐으니까 다 됐다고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, 이제부터가 시작인데, 정청래라는 사람은 당원들이, 민주당 당원들이 뽑아준 사람이고, 또 박찬대라는 사람은 민주당의 현 같이 일하는 국회의원들이 많이 지원을 하고 응원을 하는 사람인데, 요 부분이 갈라진 거라는 거지. 정청래라는 사람도 운이 좋고 박찬대라는 사람도 운이 좋거든. 또 이, 지금 뭐야, 이재명 대통령의 운도 삼재이긴 하지만 나쁘지는 않고, 근데 단합이 가장 우선인데 서로 이익들 따져서 그런지 분열이 되어 있는 게 그게 좀 사실은 걱정인 것 같아.
언제쯤 단합이 될까요?
찬바람이 불어야 될 거야. 찬바람이 이러면 지금 윤 유월이니까 뭐 내일 모레면 칠월, 그래도 양력으로 그래도 한 시월 정도 되면은 그래도 지금은 좀 서먹거리고 그런 것이 많이 안정이 될 것 같아. 누가 되든 간에 민주당 사람인데, 진짜 민주당은 나도 전, 전남이지만 고향이 호불호가 확실한 것 같아.